안녕하세요. 금일은 미국 LNG 필드 개발 소식과 관련된 LNG 운반선 예상 발주 척수에 대하여 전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Woodside 에너지는 세계적인 액화천연가스, LNG, 강국으로 탈바꿈하기 위한 백칠십오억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인 루이지애나 LNG 개발에 대한 최종 투자 결정, 에프아이디를 승인했습니다. 해당 LNG 프로젝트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프로젝트의 위치는 미국 루이지애나 캘커슈 패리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Woodside는 이천이십사 년 휴스턴에 본사를 둔 텔루리언 인코어퍼레이티드를 인수하여 이전에 드리프트우드 엘엔지로 알려진 레이크 차월즈 프로젝트를 인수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총 허가 용량은 이천칠백육십만 톤입니다. 이천이십구 년 첫 번째 생산을 목표로 기초 개발에 대한 건설이 이미 진행 중입니다. 루이지애나 LNG 프로젝트 일 단계 개발은 세 개의 LNG 생산 트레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연간 천육백오십만 톤의 LNG 생산이 가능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과 같이 총 허가 용량은 다섯 개 트레인, 최대 이천칠백육십만 톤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구 년에 첫 번째 LNG 화물을 인도할 예정이며 Woodside는 이천삼십 년대에 전 세계 LNG 공급량의 오 퍼센트 이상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루이지애나 LNG 인프러스트럭처 렐시의 투자자인 호주 최대 가스 생산업체인 스톤픽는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자본 지출의 칠십오 퍼센트를 충당하는 프로젝트의 자본 지출에 오십칠억 달러를 기여할 것입니다. 총 예상 자본 지출에서 Woodside의 점유율은 백십팔억 달러입니다. Woodside는 글로벌 고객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증가하는 에너지 수요를 충족할 수 있는 입지를 다질 것입니다. Woodside는 글로벌 고객인 아시아와 유럽 시장에서 에너지 안보와 탈탄소화에 대한 열망을 추구함에 따라 예상되는 LNG에 대한 강력하고 지속적인 수요를 충족시켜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 독일 유니퍼와 연간 백만 톤 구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유니퍼의 계약 물량은 선박 소유 척수를 계산하여 보면 이 세 척이 필요합니다. 계산의 근거는 십칠만 사천 큐빅미터급 LNG 운반선, 운항속도 십칠 점 오 노트, 항해기간과 적재 및 하역 등을 대략 고려한 이십오 일 왕복 고려합니다. 선박 한 척당 약 칠만 팔천삼백만 톤 운송 가능하며 이것을 백만 톤 화물을 운송하기 위하여는 열세 척이 연간 필요합니다. LNG 운반선을 일 년간 운항한다면 이 세 척이 필요한 것으로 계산이 됩니다.
이 같은 로직으로 미국 루이지애나 엘엔지를 자국 소비 이십 퍼센트 고려, 나머지 물량을 모두 한국과 일본으로 수출한다고 가정할 경우 소요 선박 척수는 약 열일곱 척 필요합니다. 계산 방법은 앞에서 언급한 연간 수출량, 선박 적재량, 선박에 필요한 총 항차, 왕복 일 회 소요일수, 선박 한 척당 연간 항차 등을 계산하면 대략적인 선박 척수 추정이 가능합니다. 미국 LNG 필드 개발이 가속화된다면 필요로 하는 선박의 척수는 증가할 것임을 앞의 계산에 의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미국 무역대표부의 중국의 해양, 물류, 조선 부문 지배를 겨냥한 무역법 삼백일 조 조치 발표에 근거하여 미국산 엘엔지의 운송을 미국의 우방 또는 미국 자체 선박으로 운송을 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향후 LNG 운반선 수요는 카타르 또는 호주에서 미국으로 이전되어 발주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선박 발주가 주춤한 상황에 미국 LNG 운반선 발주가 예상됨에 따라 한국 조선소에는 긍정적인 신호가 될 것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